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세계간호 역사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간호 역사는 2주차에 걸쳐 진행될 것인데 오늘은 고대부터 근대까지의 간호 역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1. 간호 역사를 배우는 필요성을 설명한다. 2. 간호의 발달 과정을 설명한다. 3. 고대부터 초기 기독교 시대의 간호를 설명한다. 4. 중세전기, 중세후기 시대적 상황과 관련하여 간호를 설명한다. 5. 근대의 시대적 상황과 관련하여 간호를 설명한다. 학습 목표를 근거로 학습 내용을 이해해보기 바랍니다. 간호의 발달 과정과 간호 역사를 배우는 필요성을 알아보겠습니다. 간호의 발달 과정을 연대순으로 나열한 것입니다. 고대 시대에는 원시적인 마술적 간호가 있었고 이때에는 본능적, 경험적 치료를 했을 것입니다. 그 이후 초기 기독교 시대가 막이 오르고 가톨릭에 의한 종교적 의료가 시작되는데 수도원을 중심으로 승려, 수녀단과 로마 귀부인에 의해 간호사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후에 중세에는 기독교 정신과 봉건제도 그리고 십자군 전쟁 등 사회적 배경과 더불어 간호도 변화하게 되는데 기사간호단, 탁발승단과 여러 종교적 간호단체들이 활동합니다. 특히 중세에는 가톨릭이 유럽의 중심이 되는 종교였고 수도원과 기사단, 숙련된 수녀들에 의해 간호가 이루어졌습니다. 종교개혁과 르네상스가 일어나면서 세계는 근대로 접어들고 이때는 자연과학의 발전도 비약적으로 이루어져 산업화와 도시화가 일어납니다. 종교개혁으로 수도원은 해체되었고 숙련된 간호를 제공했던 수녀들도 떠나가게 되는데 산업화로 도시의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면서 전염병이 만연하게 되었지만 간호할 사람들이 없어 사망률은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간호할 사람이 없자 돈을 주고 아무나 간호인력으로 고용하게 되면서 간호에 대한 헌신이 없는 무자격자들이 간호를 하게 되었고 결국 간호의 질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근대를 간호의 암흑기라고 합니다. 자연과학의 발달로 의료의 과학화는 시작되었지만 이러한 시대적 배경의 영향으로 간호의 질은 낮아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배경으로 간호가 직업으로 자리 잡게 되는 계기도 되었습니다. 이런 사회적 배경은 간호를 개선하고자 하는 사회적 변화의 물결을 일으키게 되고 신교여집사단 등이 나타나고 프랑스 등을 중심으로 자선간호단 등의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간호를 재정립하고자 하는 운동이 일어납니다. 이때 초기 기독교 시대에 여집사단 운동을 계승한 신교여집사단 활동이 일어났고 독일의 카이저스 베르트를 중심으로 체계적인 간호교육도 시작되었습니다. 나이팅게일도 이곳에서 간호를 수학하였고 간호교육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고 나이팅게일 간호학교를 세워서 많은 유능한 간호사들을 배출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교육을 받은 간호사들이 각 나라에 돌아가 간호사업을 리드하게 되었고 현대 전문간호로 연결되는 계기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간호의 발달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시나 고대에는 자신과 가족을 간호하면서 간호가 가족 내에만 머물렀지만 초기 기독교 시대에는 종교적 간호로 발전하였고 중세에도 수도원과 수녀를 중심으로 종교적 간호가 이루어졌습니다. 종교개혁으로 가톨릭 교회가 쇠퇴하면서 수녀들이 떠나갔고 간호할 사람이 없어지자 근대에는 간호하는 사람을 돈으로 사기 시작하면서 직업간호로 전환되었습니다. 이후 사회개혁운동과 더불어 간호교육 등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지면서 현대 전문직 간호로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간호 역사를 배우는 필요성은 간호제공자와 간호수혜자가 존재하는 시대의 삶을 이해해야 그 시대의 간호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호 또한 전체 역사의 흐름 속에서 간호의 위치와 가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간단히 설명하기는 했는데 세계사에 일어난 여러 사건들이 간호에 미친 영향을 살펴보고 간호 지도자들이 시대 상황과 변화에 어떻게 대처하고 기여했는지를 알면 현재와 미래의 간호사업 추진을 위한 의사결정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간호 역사를 재조명하여 간호 영역 내에서 간호 전문직의 독특한 영역을 이해하고 오늘날 간호의 문제점과 미래의 도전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간호 역사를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고대와 초기 기독교 시대의 간호를 살펴보겠습니다. 원시 시대에는 마술적 치료를 수행했는데 이때는 영혼의 힘과 신체는 구분되어 존재한다고 믿었고 질병과 인간의 비극은 영혼에서 기인한다고 보았습니다. 부족장은 영혼을 달래어 고통을 경감시키고 질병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으며 주술적인 힘을 갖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초기 원시 시대에는 때리거나 굶기거나 연기를 피우거나 하는 등의 주술적 치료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당시에는 오랜 세월 습득한 동식물을 활용한 경험적 치료를 했고 남성은 사냥을, 여성은 아픈 사람이나 노약자 등을 돌보며 간호를 담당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당시 간호는 가족 내에서 자신과 가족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대 국가의 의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집트입니다. 기원전 3000년 전 이집트 파피루스에는 의료에 관한 최초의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에버스 파피루스는 의학서로 700여 가지 치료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집트에는 의술의 신으로 불리는 이모텝이 사제이자 의사로서 활동했다고 알려져 있으며 사후세계에 대한 신념에 따라 시체를 보존하는 방부 기술이 발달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공중위생, 배수시설이 질병과 관련 있음을 알고 하수처리, 도살관리 등에 적용하기도 했습니다. 여성의 건강관리 체계는 체계적이었고 여성의 지위는 높았습니다. 간호에 대한 기록은 없지만 여자 산파가 산과적 문제를 전적으로 담당하였습니다. 고대 국가인 바빌로니아는 신을 불쾌하게 하거나 신에 대항한 죄로 질병이 발생한다고 믿었습니다. 바빌로니아의 함무라비 법전에는 의료와 관련된 내용도 있는데 수술에 실패하면 수술한 이의 손을 절단하도록 명시하여 불필요한 수술을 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이는 실무자들 사이에서 잘못된 수술을 하지 않도록 예방책을 마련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법률은 잘못된 판결을 내린 것이 판명되면 피해액의 12배를 갚아야 했고 법관 자격을 박탈하도록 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교재에 더 많은 함무라비 법전의 내용이 나오니 한번 읽어보기 바랍니다. 다음은 팔레스타인입니다. 모세는 이집트에서 유대인을 이끌고 이집트를 탈출하는데 광야에서 42년을 지내려면 위생에 관한 지식이 풍부해야 했습니다. 유대인은 안전한 성생활과 관련한 할례의식이 있기도 합니다. 모세는 선지자이기도 하지만 뛰어난 위생 전문가이기도 했습니다. 식품의 선택, 나병의 전염 방지, 피부 상처 돌보기, 쓰레기 처리 등과 향을 피워 감염성 질환을 검역하는 방법들을 기술하기도 했습니다. 구약성서의 간호사는 아이를 돌보는 이로 기록되어 있고 유대인의 스승인 랍비의 7대 선행 중 하나는 아픈 사람을 방문하는 것이었습니다. 고대 국가인 인도 역시 뛰어난 의술을 갖고 있었습니다. 의학서인 베다는 내과, 외과, 아동질환, 위생 및 질병 예방에 대한 지식이 기록되어 있고 마약의 일종인 아편이 사용법과 천연두 예방법 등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차라카 사미타는 간호사가 갖추어야 할 자격 기술을 명시하고 있는데 간호사는 약물 준비에 대한 지식을 갖추고 영리함과 환자에 대한 헌신 그리고 심신을 청결히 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인도의 간호사는 대부분 젊은 남성이었고 드물게 나이 많은 여성이 수행하였습니다. 간호사는 순결한 심신을 가진 자만이 할 수 있는 숭고한 일로 여겨졌으며 높은 도덕적 규범, 기술, 신용이 요구되었습니다. 기원전 3세기 아소카왕 시대는 인도의 가장 번영한 시대로 볼 수 있는데 아픈 여행자를 위한 공공치료기구가 설립되어 운영되었고 이것은 세계 최초로 정부가 지원하는 병원의 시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병원에는 부속의학원이 있어서 의사, 간호사, 약사, 요리사, 안마사 등을 배출하였다고 합니다. 인도의 초기 의사는 승려, 브라만 계층에서 배출되었고 높은 도덕적 기준과 천직으로 여기고 활동하였습니다. 고대 인도의 간호 내용을 보면 전인적 간호 실무를 실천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대 국가의 의료 중 중국에서는 건강을 음양오행설로 설명했는데 건강이란 음과 양의 두 에너지의 조화로 보았습니다. 사람의 체질을 태양인과 태음인, 소양인과 소음인 네 가지 체질로 구분하여 치료하였고 중국의 전설적인 명의로 편작과 화타가 활동하였습니다. 편작은 진맥에 탁월하여 내과술에 해박하였고 화타는 침구와 마취 및 외과수술에 정통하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 의술은 혈액순환에 중점을 두었고 진맥과 침술, 한약재를 이용하는 허브요법 등 내과술에 의존하였습니다. 또한 신체검진의 상세한 원칙을 기술하여 보고 듣고 묻고 느낌으로써 진료를 하였습니다. 외과적 수술은 궁중 내에서 내시에게 행해지는 거세와 상처 치료만으로 제한되어 외과술의 발달은 미약하였습니다. 해열을 위해 목욕을 시키거나 빈혈 치료에 간을 이용하였고 오염된 식수는 끓여 마시고 찻잎을 활용하였습니다. 유교의 영향으로 남아선호 사상을 강조하였고 여성의 가치는 낮았으며 유아 사망률은 높은 편이었습니다. 다음은 고대 국가 중 그리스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스에는 아스클레피오스라는 유명한 의사가 있었는데 아폴로의 아들로 의술의 신으로 불리었습니다.
아스클레피오스가 가지고 다니던 지팡이는 뱀 한 마리가 또아리를 틀고 있는데 현대 의학과 의술의 상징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슬라이드에 보이는 심볼은 세계보건기구인 WHO의 상징인데 가운데 아스클레피오스의 지팡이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는 육체와 정신이 연관이 있다고 보았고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고 하여 체육활동을 장려하였습니다. 온천을 건강에 활용하기도 하였고 오늘날 의료시설과 유사한 시설을 만들어 환자들을 치료하기도 했습니다. 제노도키아는 외부인과 가난한 사람 그리고 환자들을 묵도록 한 시설인데 오늘날 지방병원과 같은 기능을 하는 곳으로 지방병원의 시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오트리온은 치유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원으로 수술과 진료를 시행하였고 이오트리온 내 아바톤이라는 곳은 환자를 위한 공간으로 돌봄을 제공하였다고 합니다. 히포크라테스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리스의 유명한 의사입니다. 목욕과 붕대법 그리고 치료에 대한 기초를 확립한 의사였고 질병은 혈액과 점액, 황담즙과 흑담즙들의 부조화에 의해 발생하는 것이라고 사체액설을 주장하였습니다. 의사는 지역 내 건강 문제를 관리해야 하고 치료비가 없는 사람을 돌볼 책임이 있다고 하였으며 이 외에도 의학과 관련한 많은 업적을 쌓았고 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며 의대생들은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통해 의학적 윤리를 다짐하고 있습니다. 고대 국가의 의료 중 로마의 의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기원전 3세기 로마에는 그리스로부터 의학이 소개되었고 공중보건 시스템이 매우 발달하였는데 배수시설과 수로, 도로와 하수 시스템, 묘지 등을 건설하였습니다. 이 당시 귀족들의 노예들은 실무의학 지식과 기술을 갖추어 주인을 치료하고 자유를 얻기도 하였습니다. 로마는 군대가 발달하여 군대의학도 함께 발달하였는데 의학 및 간호학 역량을 갖추었다고 합니다. 이 당시에 유명한 의사는 갈렌과 셀서스가 있습니다. 갈렌은 그리스인으로 로마에서 활동하였는데 해부학 발전과 집단질병 개념을 도입하였고 기관절개술과 제왕절개술 등의 외과적 절차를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제왕절개술의 의학용어는 Caesarean section인데 여기에서 Caesarean은 로마의 장군 시저가 실제로 제왕절개술을 시행하고 나온 데서 유래된 용어라는 설이 있습니다. 나중에 줄리어스 시저가 로마의 황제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말로 번역 시 제왕절개술이라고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셀서스는 외과의였고 조직화된 의학 역사서를 기술하였습니다. 특히 염증 증상을 열, 통증, 발적, 종창으로 설명하였는데 현대의학에서도 염증의 특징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셀서스는 의학 역사서를 최초 저술한 의사입니다. 고대 로마 시대의 여성은 지위가 높고 독립적이었으며 외부 활동에도 많이 참여하였고 이들은 초기 기독교 시대에 많은 간호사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처럼 상류층 기부인들을 Roman matron이라고 하며 초기 기독교 시대에 가톨릭에 귀의하여 간호사업에 헌신하였으며 간호가 사회적 간호로 나아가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제 고대가 끝나고 초기 기독교 시대가 시작됩니다. 초기 기독교 시대의 간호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대에는 기독교 정신이 중요한 사회적 배경이 됩니다. 박애주의와 이타주의, 실천봉사와 평등주의와 같은 가톨릭 기독교 정신은 간호 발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초기 기독교 시대에서는 환자를 방문하여 종교의 힘으로 치료하고자 하였고, 간호를 하는 사람은 정식 교육은 받지 못했지만 경험에서 얻어진 것들을 간호에 활용하였습니다. 이 시대에 중요한 것은 간호가 기독교 정신의 영향을 받아 자신이나 가족을 간호하는 것에서 간호 대상이 가족의 범위를 벗어나 사회로 확대되었으며 간호가 사적인 영역에서 공적 영역으로 확대되었다는 것입니다. 서기 300년 이후 간호사업에 여성이 출현하게 된 요인을 살펴보면 첫째, 로마 여성의 사회적 지위가 개선되었고, 둘째로는 기독교 정신으로 신 앞에서 만민은 평등하다는 가르침을 따르는 여성들이 늘었으며, 셋째, 신은 고통받는 이를 위해 행동한다는 것 등이 간호에 영향을 미치면서 기독교에 귀의한 로마 상류층 여성들이 간호사업을 활발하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초기 기독교 시대의 로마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믿는 사회가 되었고, 여집사나 미망인들이 여집사단을 형성하고 간호를 제공하였습니다. 초기 여집사들은 치유기술을 보유하였고 방문간호를 하며 환자를 돌보기도 하였는데, 이런 활동은 현대의 보건간호사와 같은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호를 위한 시설도 있었는데 여집사단은 다이아코니아를 설립하여 오늘날 보건소 또는 병원의 외래진찰소와 같은 역할을 수행하며 환자들을 돌보았습니다. 이 당시 페베는 방문간호사의 어머니로 불리었으며 최초의 여집사였습니다. 다양한 여집사단이 설립되어 간호사업 및 사회사업 발전을 이끌었고, 기독교로 개종한 로마 기부인들이 사회적 지위와 경제력을 이용하여 간호사업에 헌신하였습니다. 대표적인 로마 기부인으로 간호사업에 헌신한 사람은 마르셀라, 파울라, 파비올라 등이 있습니다. 초기 기독교 시대에는 아픈 사람들에게 조직화된 간호와 가정간호를 제공하였고, 초기 교회의 남녀 집사들이 방문간호제도를 설립하여 활동하였습니다. 초기 기독교 시대에 여집사단이 설립한 시설로 다이아코니아 또는 다이아코니움은 손님 접대, 병자를 위한 장소로 활용되었고 오늘날 보건소, 외래진찰소의 기능을 겸하고 있었습니다. 제노도키아 또는 제노도키움은 입원 환자를 받을 수 있는 설비를 갖춘 자선병원 형태로 오늘날 병원 또는 자선기관의 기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기 기독교 시대의 의료기관은 상류층의 기부와 교회의 도움으로 유지되었고 간호와 의료사업이 많이 행해졌으나 기록은 많지 않아서 그리스 의학보다 앞선 것은 별로 없습니다. 초기 기독교 시대 그리스의 간호는 초기 기독교 간호사와 함께 오늘날 간호실무 발전에 큰 기여를 하고 있는데, 침구류의 청결, 젖은 피부에 파우더를 사용하거나 음식을 섭취할 수 없는 환자의 구강청결을 강조하기도 하였습니다.
열이 있는 환자는 산뜻하고 통풍이 잘 되는 방에 있도록 하고 유동식을 제공하도록 하였으며, 흥분을 잘하는 환자는 작고 화려하지 않은 일정 온도가 유지되는 방에 있도록 하여 진정시켰습니다. 통증 조절 전략으로 온수 목욕, 찜질, 가벼운 마사지 등을 제공하였는데 이것은 현대에도 보완 대체요법으로 활용되고 있는 것들입니다. 스트레스가 심한 사람은 음악을 활용하였고 여성을 위한 병원과 말기 환자용 집을 마련하였는데 이것은 호스피스 간호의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세시대의 간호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세시대는 1492년 콜럼버스의 서인도제도 발견 전까지를 의미하는데 중세의 간호는 전기와 후기로 나누며 역사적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중세의 간호를 이해하는 데 매우 도움이 됩니다. 중세의 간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중세의 사회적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중세 전기에는 민족의 이동이 많고 바이킹 등 이민족의 침입이 많아 사회제도가 무질서했습니다. 중세의 정신은 초기 기독교 시대로부터 가톨릭 기독교 정신을 이어받았고 정치와 경제 또한 기독교 중심 사회와 봉건제도가 중심이 되었습니다. 봉건제도는 왕과 귀족들이 기사들을 두어 나라의 백성인 농노들이 농사를 짓고 소작물을 바치도록 하는 제도로 농노들이 평화롭게 일상생활과 농업이나 목축을 할 수 있도록 이민족으로부터 보호하고 보살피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신은 귀족들의 농노를 보살피고 돌보아야 한다는 노블레스 오블리주 정신으로 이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중세 후기는 매우 안정적인 사회였고 인구가 증가하고 상업과 도시가 발달하였고 대학과 학문도 발달하여 꽃을 피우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에 예루살렘을 되찾기 위해 이슬람 문명에 대한 십자군 운동, 십자군 전쟁이 가톨릭 수도원 중심으로 일어나게 되고 이런 사회적 배경은 간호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정리해보면 중세전기는 기독교와 봉건제도가 중심이 되었고 중세 후기에는 가톨릭 교회의 기독교 정신과 십자군 전쟁이 중요한 사회적 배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세 전기의 간호를 살펴보겠습니다. 초기 기독교적 영향이 질병치료에 영향을 미쳐 질병은 신의 징벌이라고 생각하였고 치료법은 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고대의 높은 수준의 의학적 지식이 전수되지 못하고 단절되어 질병의 원인을 제거하거나 예방하지 못해 전염병 만연하였습니다. 이 시기의 의료사업은 전적으로 수도원에서 시행되었고 수도자와 수녀들에 의해 간호가 수행되었어요. 그리고 기독교로 전향한 로마 귀부인들이 수도생활과 간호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최초의 순순한 간호단으로 어거스틴 수녀단이 활동하였고 프랑스의 주요 도시에는 하느님의 집이라는 뜻을 가진 호텔 듀가 설립되어 수도원처럼 운영되었는데 구빈원의 형태로 시작되어 사립병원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중세 후의 간호를 살펴보면 중세 후기 간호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요인은 종교와 십자군 전쟁입니다.
수녀간호단, 기사간호단 등이 형성되면서 종교적 간호단체와 순례자 중심의 간호사업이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십자군 전쟁은 이슬람교도에 의해 점령된 예루살렘을 탈환하기 위한 원정전쟁이었는데요. 원정 도중에 전염병도 발생하고 부상자도 발생하면서 사상자 처리에 관한 문제가 발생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위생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였고 부상자를 돌보아야 하는 구호단체들이 형성되었다고 볼 수 있어요. 순례자들 중 병원과 건강을 돌봐주는 이에 대한 요구가 증가하면서 십자군 전쟁과 간호를 동시에 수행하는 기사간호단이 창설되었습니다. 기사간호단은 남성 군인들로 구성된 간호단으로 전쟁과 간호를 동시에 수행하면서 부상자를 후방으로 보내는 등의 역할을 했는데, 이런 기능은 오늘날 앰뷸런스와 같은 서비스라고 할 수 있어요. 환자와 기사간호단은 전쟁 후에도 많은 활약을 지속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성요한 튜톤 기사단이 있고 나병 환자를 주로 간호했던 성라자로 기사단과 전쟁 중에 여자와 어린이를 돌본 성메리 기사단 등이 활동하였습니다. 중세 후기에는 생계를 탁발을 하면서 다시 말해 걸식, 구걸을 한다는 건데요. 이렇게 탁발을 하면서 간호를 수행했던 탁발승단이 있었어요. 이들이 나타난 배경은 전염병과 같은 질병이 이 시기에 만연해서 페스트와 같은 흑사병의 공포로 전염병자를 두려워했기 때문에 이들을 간호하는 사회집단이 형성되었습니다. 탁발승들은 재산과 지위를 포기하고 금욕생활을 하면서 가난한 이들을 간호해 주었고 대신 기독교적 가르침을 전도하였습니다. 탁발을 해서 걸인간호단이라고도 부릅니다. 주요 탁발승단은 아시시의 성프란시스 탁발승단, 성클라라단, 성프란시스 제1교단 등이 활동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중세의 간호를 살펴보았습니다. 중세는 기독교 정신과 십자군 전쟁이 간호에 큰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학습하면 당시 간호 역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근대 시기의 간호를 살펴보겠습니다. 근대의 중요한 사회적 변화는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입니다. 르네상스는 14세기부터 16세기에 걸쳐 일어난 문예부흥 운동입니다. 프랑스어로 재탄생을 의미하는데 이탈리아에서 시작하여 유럽 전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와 로마 문명을 재인식하여 재수용하자는 운동이며 르네상스는 문화의 암흑기인 중세의 막이 내리고 근대시대로 접어들게 됨을 의미합니다. 근대에 들어서며 봉건사회가 붕괴되었고 1517년에 루터가 로마 가톨릭 교회의 부패와 타락을 비판하는 내용으로 95개 반박문 발표하면서 종교개혁이 촉발되었습니다. 종교개혁은 성서의 권위와 하느님의 은총과 믿음을 강조함으로써 가톨릭 교회의 부패를 변혁하고자 일어난 사회개혁운동입니다. 이로 인해 로마 교황권이 쇠퇴하게 되었습니다. 근대 시기에는 자연과학이 발달하였고 이를 기반으로 사회는 산업화와 도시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당시 신대륙이 발견되어 유럽의 개신교들의 탈출구가 되어주었고 억압받던 농민들이 권리를 주장하며 시민시위운동이 나타났습니다. 근대 간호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르네상스는 인간성을 회복하자는 운동으로 여성운동에 영향을 미치게 되지만 근대 초기 여성의 지위는 크게 나아지지는 않습니다. 산업혁명 이후에 여성들이 산업 부분으로 나서면서부터 여성들의 사상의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하였습니다. 또한 인쇄술의 발달과 함께 여성해방운동인 페미니즘 철학사조가 나타나게 되었지만 초창기 페미니즘은 간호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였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사회적 변화는 종교개혁입니다. 종교개혁은 간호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 신교도들은 가톨릭 교회에 달리 병원 운영이나 간호사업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이 시기에 간호사업은 후퇴하게 되었고 간호는 침체되었습니다. 그래서 17세기 후반부터 19세기 초까지를 근대 간호의 암흑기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신교도들은 간호사업에 관심이 부족했고 종교개혁으로 가톨릭 교회가 운영하던 병원의료와 구호사업이 중단되고 말았던 신교도인 프로테스탄트들은 수녀들의 단체활동에 대해 부정적 인식을 갖고 있었고 여성의 사회활동을 제한했으며 여성에게는 교육기회가 불평등하게 주어져 간호는 후퇴하게 됩니다. 이런 사회적 분위기로 중세시대에 헌신적이고 수준 높은 간호를 수행하던 수녀 간호요원들이 수도원병원을 떠나 해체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자연과학이 발달로 산업화가 이루어졌고 봉건제도가 해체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도시로 몰려들게 됩니다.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니 인구 밀도가 높아지면서 위생 수준이 나빠지게 되고 전염병 발생도 높아지겠죠. 하지만 수준 높은 간호를 하던 수녀들은 떠나갔고 간호 인력은 턱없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할 수 없이 자질도 없고 간호 능력도 없는 여성들을 고용하여 간호를 수행하게 하지만 이들은 간호에 대한 사명감도 없었고 간호 능력도 없어서 간호의 질적 수준이 저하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대로 된 간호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병원 환경은 비위생적이었고 환자 관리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사망률이 증가하게 되는 악순환이 발생하게 되었던 거예요. 이런 상황을 빗대어 근대는 간호의 암흑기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근대 간호가 이렇게 처참한 상태로 변해가는 것에 대해 사회개혁자들이 반성이 일어나게 되고 의료와 과학도 발달하면서 사회개혁 성격의 간호단체들이 설립되기 시작합니다. 또한 점차 산업화로 인해 여성의 사회 진출이 증가하게 되었고 여성의 교육기회도 늘어나면서 간호는 직업적 간호로 전환되는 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이때 각 나라마다 특색 있는 간호사업을 전개하였는데 프랑스에서는 자선간호단 활동이 일어났고 프라이는 형무소 개선에 앞장섰으며 독일에서는 신교여집사단 활동이 일어나면서 간호가 현대의 직업간호로 연결되는 다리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선간호단은 1963년 프랑스를 중심으로 폴 신부와 그를 돕는 여성유지들에 의해 창설되었는데 병원 개선과 자선간호를 수행하면서 사회개혁을 실시한 체계적인 병원단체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느 곳이든지 방문하여 간호를 제공하였습니다. 이들은 자선간호부인회를 조직하여 수도원과 같은 역할을 하던 호텔 뒤나 큰 병원을 방문하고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들은 단체 생활을 했는데 간호훈련을 받은 후에는 종교적 서약 없이 1년간 봉사를 했고 이후에는 스스로 그만두거나 계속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운동은 전 유럽과 북미로 확산되었고 간호를 종교의식과 분리하여 환자를 비종교적으로 간호하였는데 이는 중세시대의 종교적 간호가 근대의 직업간호제도로 전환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당시 정신병원은 매우 열악했는데 프라이는 18세기 말 여죄수를 위한 형무소 시설 개선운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신교 여집사단은 독일에서 일어난 사회개혁단체입니다. 이름에서 알았을 텐데요. 맞습니다. 이들은 초기 기독교 시대의 여집사운동을 계승하여 간호사업의 새로운 발전에 기여하였습니다. 카이저스베르트에서 사업을 전개했는데 빈곤한 환자를 위해 병원을 설립하고 젊은 여신자들을 뽑아서 간호학을 교육하고 훈련시켰습니다. 단체 활동을 하고 분담제 간호를 실시하였으며 교육 내용은 실용 간호학과 종교교리, 윤리학과 약학 등을 가르쳤습니다. 의사들에게 강의를 의뢰하여 교육하였고 위생에 대한 간호 실습을 하고 시험제도를 채택하였습니다. 이런 조직적인 간호훈련은 병원 발전에 기여하였고 이러한 명성이 널리 퍼지게 되어 많은 간호사들이 이곳으로 파견되어 간호훈련을 받았습니다. 이곳에서 간호를 배운 간호사들은 다른 지방에 가서 간호단을 조직하고 확산시켜 근대 간호의 암흑시대를 현대직업간호사업으로 전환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근대는 중세 카톨릭 수도원과 수녀들의 종교적 간호가 종교개혁으로 쇠퇴하면서 간호의 암흑기를 맞이하였지만 프랑스의 자선간호단이나 독일의 신교여 집사단 등이 조직화되면서 간호교육을 체계적으로 시행하게 되어 간호의 암흑기에서 현대간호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고대에서 중세 그리고 근대에 이르기까지 간호의 역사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마하트마 간디의 명언을 여러분과 나누며 오늘 강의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자신을 찾는 가장 좋은 방법은 타인을 위해 헌신하는 것이다. 간호학을 배우는 여러분은 단지 지식을 배우는 것을 넘어 누군가를 위해 내 마음과 시간을 내어주는 삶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길에서 여러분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진정한 간호 전문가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현대 간호의 시작, 나이팅게일과 간호의 혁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